표본 딸기 매우 좋음입니다. 날씨 영향으로 온실 내부 점검이 필요합니다. 내일 딸기 주문량은 1kg 40박스입니다.
바리야, 관수해줘.
네, 관수할게요.
바리야, 열화상 카메라 띄워줘.
네, 열화상 카메라 켤게요.
아니, 열화상 카메라 띄워줘.
여보는 정상입니다.
바리야, 오늘 무슨 웬 돌려야 돼?
오늘 추천은 와류엔입니다.
그래, 그걸로 돌려줘.
네, 팬을 작동합니다.
바리야, 오늘 광량 얼마야?
네, 광량은 1000줄입니다. 400줄 정도 보강해야 합니다.
그럼 모자른 거 보강해줘.
네, 보광등을 켤게요.
바리야, 오늘의 보광등 색깔 추천해줘. 바리야, 색 좋다. 바리야, 이걸로 하자.
온실 내부 온도, 습도 정상입니다. 보광등 작동 중입니다. 내일 날씨에 맞춰 관수 완료했습니다.
바리야, 이거 꽃버리게 수거함 보내줘.
네, 수거함 이동합니다.
아, 저건 또 지랄이네. 아, 바리야, 저거 수리비 얼마야?
네, 수리비는 345만 원입니다.
이런 씨. 바리야, 나 부채 얼마야?
네, 오늘까지 총 부채는 32억 7,651만 원입니다.
이거 계속 해야 되냐?